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즐거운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한 주의 중앙이라고 그냥 생각할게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은 항상 언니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서인경, 어, 화분을 좀 데리고 나왔습니다. 색상이 굉장히 골고루 있고요. 사이즈 자체는 거의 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만 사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자, 가로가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랍니다. 만 사천 원짜리고요. 물구멍. 자, 서인경 화분 하면 물구멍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크죠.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훨씬 큽니다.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자, 한 개 하시면 만 사천 원이고요. 세 개 이상 하시면 만 삼천 원, 다섯 개 이상 하시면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물구멍 굉장히 크고요. 자, 이렇게 코사지가 하나씩 달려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사십구 번입니다. 사십구 번이고요. 사십구 번. 자, 그 다음에 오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도 사이즈는 비슷해요. 코사지만 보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오십 번이고요. 오십 번 확인해 보세요. 서인경 화분은 뭐 어디서 보나 다 똑같잖아요. 자, 이 친구는 코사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십 번입니다. 자, 오십삼 번으로 가볼게요. 번호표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코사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는 오십삼 번이고요. 오십삼 번 천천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 코사지 보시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고요. 오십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오 번입니다. 오십오 번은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오십오 번 빨간색으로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이렇게 천천히 보셔요. 오십오 번입니다. 빨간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육 번입니다. 오십육 번 코사지 확인하시고요. 자, 오십육 번 어, 숫자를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천천히 보세요. 오십육 번 보여드립니다. 자, 오십오 번, 오십육 번 번호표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오십오, 오십육이고요. 자, 오십칠 번입니다. 오십칠 번이고요. 꽃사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사지.
자, 이렇게 그냥 단아하게 생겼어요. 서인경 화분은 뭘 심어도 다 이쁘답니다. 오십칠 번이고요. 자, 옆에 있는 친구는 오십팔 번입니다. 오십팔 번. 자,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십구, 오십, 그 다음에 오십삼이고요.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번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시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번호 오십구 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오십구 번부터 자, 가볼게요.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오십구 번이고요. 오십구 번. 자, 코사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품분 같이 생겼어요. 자, 오십구 번이고요. 오십구 번. 자, 육십 번 갈게요. 오십구 번, 육십 번 같이 볼게요. 자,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고요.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십 번입니다. 서인경 화분은 정말 굉장히 강추해요. 육십일 번, 육십이 번입니다. 자, 하나 하시면 만 사천 원, 세 개 이상 하시면 만 삼천 원, 다섯 개 이상 하시면 만 이천 원에 할인해 드립니다. 자, 육십일 번입니다. 육십일 번. 육십일 번 확인하시고요. 자, 육십이 번입니다. 육십이 번 천천히 보세요. 육십이 번. 자, 이렇게 육십일 번, 육십이 번. 자, 그 다음에 육십삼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육십삼 번입니다. 육십삼 번 내려왔고요. 코사지 이렇게 생겼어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육십삼 번입니다. 육십삼 번. 자, 그 다음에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이고요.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코사지는 자, 육십삼 번, 육십사 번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육십삼, 육십사 확인하세요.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육십오 번이고요. 자, 코사지 어, 이렇게 깨끗하고 고급스러워요. 자, 육십오 번입니다. 자, 육십육 번 갈게요. 육십육 번. 자, 주황색이고요. 이렇게 코사지가 되어 있습니다. 육십오, 육십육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띠리리리리리리. 자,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천천히. 맨 앞에 빨간색이 오십구 번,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번입니다.
자, 전체샷 육십칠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육십칠 번부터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육십칠 번입니다. 육십칠 번. 자, 육십칠 번이고요. 자, 이 친구는 코사지가 없습니다. 육십칠 번 코사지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민자네요. 자, 이렇게 육십칠 번이고요. 자, 육십팔 번입니다. 육십팔 번. 육십팔 번. 자, 이게 육십팔 번이고요. 코사지가 자, 이렇게 되었어요. 육십칠 번, 육십팔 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육십구 번입니다. 육십구 번. 자, 이런 모습이고요. 코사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육십구 번. 자, 칠십 번입니다. 칠십 번, 칠십 번이고요. 음, 이런 모양 코사지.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칠십 번입니다. 칠십 번, 육십구 번, 칠십 번 확인 한번 하시고요. 육십구 번, 칠십 번. 자, 그 다음에 칠십이 번 들어갈게요. 칠십이 번이고요. 자, 이 친구가 칠십이 번입니다. 칠십이 번. 자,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고 단정하고요. 어, 고급스럽습니다. 자, 구, 칠십삼 번입니다. 칠십삼 번이고요. 지금은 코, 음, 서인경 화분을 보고 계십니다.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칠십이 번, 칠십삼 번 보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사 번 갈게요. 칠십사 번은 이렇게 핑크핑크하네요. 자, 꽃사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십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칠십팔 번으로 껑충 뛰어와, 뛰어갔네요. 자, 칠십팔 번. 따라라라. 자, 이렇게. 자, 칠십사 번, 칠십팔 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팔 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만 사천 원짜리. 자, 라스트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위에서부터 칠십구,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번입니다. 자, 칠십구 번 한번 가볼게요. 칠십구 번이고요. 자, 이렇게 코사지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자, 팔십일 번입니다. 팔십일 번. 자, 이렇게 생겼어요. 팔십일 번. 자, 칠십구 번과 팔십일 번입니다. 칠십구, 팔십일 번. 자, 그 다음에 팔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팔십이 번이에요. 자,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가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자, 코사지 확인하시고요. 자, 만 사천 원, 하나는 만 사천 원, 세 개 이상 하면 만 삼천 원, 다섯 개 이상 하면 만 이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팔십삼 번입니다. 팔십삼 번이고요. 자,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깔끔하고 기하학적으로 멋있죠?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번 볼게요. 팔십사 번입니다. 자, 이렇게 서인경 화분은 어디에서나 똑같은 모양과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십삼 번, 팔십사 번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만 사천 원짜리 였습니다. 전체적, 전체 샷 한번 볼게요. 칠십구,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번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팔십오 번부터는요. 팔십오 번부터는 만 팔천 원짜리예요. 만 팔천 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가로가 십일 점 오에서 십일, 십일 나오는 것도 있고요. 십일 점 오 나오는 것도 있어요. 자, 팔십오 번부터는 하나에 만 팔천 원, 두 개 이상 만 칠천 원, 다섯 개 이상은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는 팔십오 번입니다. 자, 코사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가로가 십일, 높이도 십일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종이컵이 가장 좋기는 해요. 그죠? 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면 어느 정도인지는 아시겠죠? 자, 팔십오 번입니다. 완전 검정색이네요. 검정색. 자, 그 다음에 팔십육 번입니다. 팔십육 번. 자, 핑크빛이 좀 돈다고 생각할게요. 팔십육 번입니다. 코사지는 이렇게 나비 모양이 되어 있어요. 자, 팔십오 번, 팔십육 번 한번 확인하시고요. 팔십칠 번도 볼게요. 팔십칠 번도 검정색인데요. 어, 검정색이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아주 예쁘답니다. 자, 팔십칠 번이고요. 사이즈는, 어, 이렇게 종이컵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위에서도 확인하시고요. 팔십칠 번 보고 계십니다. 정말 깔끔하고 예쁘죠? 자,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번이고요. 자, 팔십팔 번 내려가 볼게요. 팔십팔 번은 자, 이렇게 꽃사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팔십팔 번 만 팔천 원짜리고요. 자, 조금 약간의 수제화분은 오차가 있습니다. 팔십팔 번, 팔십구 번입니다. 팔십구 번이고요. 자, 팔십구 번 코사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팔십팔, 팔십구 한번 보시고요. 팔십팔, 팔십구. 자, 이렇게 보시고 팔십팔, 팔십구입니다. 자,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부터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만 팔천 원짜리 보고 계시고요. 자, 이 친구는 가로가 조금 더 넓어요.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제가 지금 얼른 재봤더니 가로가 십이고요. 높이는 약 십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 점 오. 높이는 십 점 오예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구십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구십 번 서인경 화분 보고 계십니다. 만 팔천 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구십일 번입니다. 구십일 번. 이게 구십일 번이에요. 천천히 보세요. 자, 구십 번, 구십일 번 보고 계시고요. 구십 번, 구십일 번. 자, 구십이 번입니다. 구십이 번이고요. 모양이 비슷한데요. 사방이 다 다르답니다. 자, 구십이, 구십일. 자, 그 다음에 구십삼 번 갈게요. 구십삼 번. 자, 사이즈도 한번 종이컵하고 여기서도 한번 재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구십삼 번 보고 계십니다. 구십삼 번이고요. 자, 구십삼 번. 자, 구십사 번입니다. 구십사 번. 구십사 번 보고 계십니다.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십 점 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십삼, 구십사, 그 다음에 구십오 번입니다. 구십오 번은 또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오 번까지는 만 팔천 원짜리고요. 자, 하나 하시면 만 팔천 원, 두 개 이상 하시면 만 칠천 원이고요. 세 개 이상, 다섯 개 이상 하시면 만 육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체크를 해놨어요. 팔십오에서 구십오 번까지는 다섯 개 이상 하면 만 육천 원, 이천 원씩 할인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구십오 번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만 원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만 원짜리 화분이고요. 가로가 십일 점 오고요. 높이가 십이 점 오입니다. 자, 구십육 번입니다. 이만 원짜리고요. 자, 하나 하시면, 하나 하시면 이만 원, 두 개 이상 하시면 만 팔천 원, 세 개 이상 하시면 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서인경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구십육 번입니다. 구십육 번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셔요. 자, 그 다음에 구십칠 번입니다. 구십칠 번. 그림은 사방이 다 조금씩 달라요. 구십칠 번, 구십육 번. 자, 이 친구가 구십칠 번입니다. 구십칠 번이고요. 자, 구십팔 번 가겠습니다. 구십팔 번입니다. 구십팔 번. 자, 붉은 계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구십칠 번, 구십팔 번 보시고요. 자, 구십구 번 갈게요. 구십구 번 사이즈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셔요. 자, 구십구 번입니다. 구십구 번. 가로가 십일 점 오에 높이가 십이 점 오입니다. 어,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자, 구십구 번입니다. 백 번입니다. 백 번. 자, 이렇게 검은 빛과 흰 빛이 같이 있어요. 자, 구십구, 백 번 확인 다시 한번 해보시고요. 자, 백 번, 백 번입니다. 자, 백일 번입니다. 백일 번. 자, 서인경 화분 백일 번까지 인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음, 전체 샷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백일 번까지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고요. 세 개 이상 하시면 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